삼각형 ABC에서 외심의 좌표를 구하려면 먼저 외심의 특징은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이죠. 그래서 두 개의 수직 이등분선을 직선의 방정식으로 해서 연립해서 풀기만 하면 외심의 좌표를 구할 수 있는데, 여기서는 삼각형의 세 꼭지점의 좌표가 주어졌기 때문에 외심의 특징이 바로 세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가 같으므로 이를 이용해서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을 이용해서 바로 그리고 외심의 좌표를 다음과 같이 구할 수 있습니다. 먼저 선분 OA와 선분 OB가 서로 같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 있고요. 양변을 제곱해서 제곱항을 소거시키게 되면 그리고 정리해주면 1식이 나옵니다. 두 번째, 선분 OB와 선분 OC도 같아야 하므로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을 이용해서 다음과 같이 나타내고 양변을 제곱해서 정리를 해주면 2식이 나오겠죠. 1식과 2식을 연립하게 되면 m은 4분의 5가 되고 n은 마이너스 4분의 7이 됩니다. 그래서 외심의 좌표는 4분의 5, 마이너스 4분의 7이 됩니다.